我是韩国天然气公司的代表。
Olá, tudo bem? Meu nome é Du.
뭐요?
너무 무식한 느낌.
괜히 물어봤다.
그래서 너무 사랑하고요. 진짜 오래오래 다닐 겁니다.
카메라 좀 꺼주시면 안 되나요? off the record로.
와, 진짜 충격이다. 진짜.
춤 한번 추면 되죠 뭐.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공공기관 입사가 이제 제가 여기서 제일 최근에 입사를 했는데 네.
막내시죠?
<laughs> 가장 큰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제 정부 주도로 합동 채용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금융은 금융끼리, 아니 SOC는 SOC끼리, 한국전력, 한수원을 포함해서 약간 그런 산업은 산업끼리 이런 식으로 필기 시험을 같은 날짜에 본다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합동 채용이 활성화되니까 실질적으로 서류를 통과한다고 가정하면 지원할 수 있는 곳이 하나밖에 없는 그런 것 때문에 그 과정에서 필기가 떨어지거나 면접에서 좋지 않은 결과를 얻게 되면 네, 리스크가 너무 커서 그 부분이 어려운 이유지 않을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리스크가 너무
그러니까 아무래도 공기업의 수도 정해져 있고 거기서 뽑는 채용 인원도 정해져 있으니까 또 지원하는 사람들은 너무 많으니까.
맞아요. 안정적인 직업을 원하는 사람이 막 갈수록 늘고 있고 막 공무원 이제 공기업 이런 게 되게 사람들 인식이 좋으니까 좀 경쟁률이 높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희는 생각보다 그렇게 면접이나 이런 체계 그 채용 면접 과정이 그렇게까지 막 복잡하진 않은 것 같은데 복잡하세요 혹시?
석유공사의 경우에는 그 오픽 시험을 다시 한번 보셔야 돼요.
언제요?
입사 전형 중에 오픽 시험이 있거든요.
오픽 시험을 봐야 돼요?
네.
따로?
전에 본 거는 제출?
네, 제출이 되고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치셔야 되는데
필기 시험 보고 면접 전형 있는 날 따로 이제 별도 회의실 같은데 오픽 시험 보는 시스템을 해놓고 거기서 이제 녹음하고 시험 봤어요.
그럼 그 오픽 점수가 안 좋으면 탈락?
일정 점수 이상만 되면은 이제 패스로 알고 있거든요. 그게 좀 다른 점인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비슷할 것 같아요. 전공 시험이랑 이제 NCS 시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필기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인데 이제 필기 같은 경우에는 뭐 인성, NCS 그리고 저희는 전공 필기 시험을 따로 보고 있어요. 면접 같은 경우에는 크게는 두 차례 실무 면접과 임원 면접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비슷한 게 이제 저희는 서류를 지원을 하면 사실 서류 탈락은 안 하고 일정 지원 자격만 되면 다 이제 합격을 해서 그 합격된 자들에 한해서 경쟁 논술 시험을 치고 그 다음에 NCS, 그 다음에 1차 실무진 면접, 그다음에 영어 면접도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최종 임원 면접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희 보통 영어 성적을 그냥 제출을 하고 그걸로 이제 대체를 하는 편이에요. 따로 영어 면접을 하진 않고.
그런 얘기를 엄청 듣거든요. 코트라가 워낙에 무역관도 많고 하니까 너 진짜 예.
네, 저도 들었던 것 같아요. 영어 기본으로 잘해야 된다.
영어 엄청 잘해야겠다 하는데 막 영어가 절대 절대적인 기준 아니에요. 입사할 때는 저희 정말 그 채용 공고에 명시된 뭐 토익 850, 뭐 텝스 690 우리가 다 통상 사용하는 그 기준들만 제출해서 내면 전혀 네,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일정 수준만 넘기면은 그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그죠. 그 채용 공고에 명시된 그거 넘으면 네, 상관이 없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저희가 너무 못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둘 다 정말 어려운 거네요.
그쵸.
저희 기관 같은 경우에는 서류 때 저희 적부 판정만 하고 NCS에서 다 그 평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NCS에서 조금 더 경쟁률이 올라가는 뭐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서류는 이제 직군별로 배수를 정해가지고 일단 서류 전형 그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NCS에서 많이 대폭 축소되는 부분은 있죠. 2.5배수까지.
아, 2.5배수까지?
네, 2.5배수까지 허들을.
NCS 시험.
지원 분야에 따라서 그 분야에 필요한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정량화시켜서 테스트하는 국가 표준 직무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아무래도 그래도 NCS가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해요.
네. NCS가
NCS가 제일 중요하죠.
거기서 이미 떨어지면 면접 기회도 없으니까 사실.
NCS?
저도 NCS.
NCS.
네.
NCS 자체가 이제 그 직무 현장에서 우리가 어떤 능력을 펼칠 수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그 나라가 정한 기준에 따라서 저희를 평가할 수 있는 거라 저도 NCS가 영향을 크게 미치지 않을까.
비단 이제 NCS가 필기 시험뿐만 아니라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럼요.
네,
면접까지 사실 요즘에 NCS
다 중요하지만
면접까지도
기반으로
맞아요.
연계해서
예.
그 현장 직무에서 얼마나 잘 적응할 수
네,
맞아요, 맞아요.
있느냐라는 평가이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부터.
네, 맞아요.
재밌는 얘기들도 하더라고요. NCS로만 이제 필기시험 진행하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우스갯소리로 천하제일 NCS 대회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이게 얘기 들어봤어요.
<laughs> 아까 그만큼 NCS가 중요하다. 이거 하나로 변별력이 다 결정된다. 이런 기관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면접까지 그 직무 표준 능력이 이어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NCS 하면 일단 되게 우선 덜컥 겁부터 많이 먹고 시작을 하는데, 저는 이제 1차 시험이 끝나자마자 시중에 있는 이제 문제집 대부분 그냥 서점에서 사가지고 양치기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아, 유형이 이렇구나 파악이 되고 또 문제를 풀다 보면 아, 이 문제는 내가 못 풀고 이 문제는 내가 풀 수 있다 라는 판단이 서더라고요.
판단력이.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랑 풀 수 없는 문제를 빨리 판단하는 게 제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고민한다고 풀리지도 않고, 네, 고민한다고 추가로 풀리지 않잖아요.
풀리지 않죠. 예. 빨리 포기하고 다음 문제로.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 최대한 많은 문제를 본인 직관적으로 푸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전략적으로 포기할 문제를 선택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아, 네.
그죠?
그쵸. 그러니까 아무거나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내가 평소에 강하던 문제는 그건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잘할 수 있는.
조금 풀면 풀 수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고사장에서 그 저희가 한 문제당 소요할 수 있는 시간이 그 산술적으로 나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를 미리 계산을 해서 저희가 그 시간을 미리 연습을 해서 그 시간보다 지나갔을 때는 과감하게 이 문제를 포기하고 넘어가는 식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리 설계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시험에 대해서. 네.
약간 저렇게 설계하시는 분 처음 봤어요.
NCS는 전쟁입니다.
아, 전쟁, 그쵸.
네, 한마디로 전쟁이라고 할 수 있죠.
예.
NCS 꿀팁은 최대한 많은 책을 열심히 풀어본다. 이게 가장 꿀팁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게 혼자 하는 게 되게 쉽지 않아서 여러 명 모인 상태에서 이제 실제로 이제 시간도 재보면서 풀었던 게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저희 한전 같은 경우에는 큰 포맷은 두 번에 걸쳐서 면접을 보거든요. 첫 번째 면접은 이제 전공 면접, 두 번째 면접은 이제 종합 면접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는데, 전공에 관련된 실무 지식을 평소에 이제 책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묻는 그런 질문들이 많이 나오고요. 종합 면접 같은 경우에는 인성 질문과 비롯해서 자기가 이제 서류에 적었던 자기소개서랑 관련된 꼬리 질문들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최근에는 면접이 약간 바뀌어가지고 이전에는 뭐 4가지 면접을 보기도 했는데 지금은 하루에 저희는 딱 1차에서 끝나거든요, 면접이. 근데 하루에 3가지 면접을 보더라고요. 제일 크게 바뀐 부분이 저희는 관찰 면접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예, 관찰 3시간 동안 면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협상과 뭐 조형물 제작 요렇게 돼 있었어요, 설명에는. 그래서 요런 걸 하면서 3시간 동안 이 친구가 어떻게 그 자기의 모습을 이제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하는 프로그램이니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팀 안에서 그거를 좀 계속 관찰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면접관분들이.
아, 대박이다. 어.
그래서 예, 과정에서 그러니까 좀
약간 과제 달성하면서 본성적으로 나오는 걸 보는 거네요.
인성이 나오죠.
약간 예, 원래 어떤 사람인지가 드러나는 그런 면접이라고 하더라고요.
인성이 나와요.
음,
사실 그 과제를 달성하는 것보다 그 과정을 되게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 직무하다가도 보면 제가 주장하는 대로 다 되진 않잖아요. 사실 제가 누군가를 설득해야 될 때가 있고 누군가에 설득될 때가 있는데 그 과정을 그러니까 저희가 충분히 경청함으로써 더 좋은 결론에 도달한다라는 것만 보여줄 수 있으면 제가 봤을 때 충분히 뭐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음, 그렇죠. 예.
네.
저희는 그 실무진 면접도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처음에는 다대다 면접이랑 개인 PT 그리고 토론 면접 요거를 한번 같이 진행을 하고 그 후에 이제 팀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렇게 조를 짜주죠.
음,
조를 이렇게 지원자들끼리 조를 짜주고 어떠한 미션을 주고 정해진 시간 안에 그 미션 달성하게 하는 그 두 가지가 실무 면접이 있고요. 그걸 또 통과한 사람들에 한해서 최종 임원 면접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저희도 직무 면접 있고, 예, 그 실무직 면접에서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뭐 찬반 토론 내용도 있을 수 있고, 뭐 PT 등의 그런 정말 실무직 면접이 있고, 저희는 영어 면접도 따로 봤었었고요. 그다음에 임원진 면접까지 이렇게 총 세 단계를 갔었는데,
영어 면접하니까 생각이 나는 건데 어떤 질문했을 때 제가 한 10초 정도 대답을 못하고 되게 정적이 흘렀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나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해서 영어 면접 끝나고 조금 우울했는데 결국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네요. 그래서 되게 영어는 되게 기초적인 것만 아, 자기 자랑 반?
자랑인가요? 그래서 영어
영어만 중요한 게 아니다. 사실 영어는 되게 기본적인 의사소통만 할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
맞아요. 영어는 정말 요소.
면접이 사실 어려운 이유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몰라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자기소개서에 어그로를 끌었어요, 사실. 한전의 미래 라이벌 회사는 어딘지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면은 면접을 보시는 분들은 사실 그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글을 썼는지 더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그 면접관이 그에 관련된 질문을 하셨고, 그게 또 꼬리꼬리 질문을 묻다 보니까 약간 면접을 제 페이스대로 좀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 뒤에 엄청 친한 인사부 차장님이 앉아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공고, 채용 공고 나오는 걸 가장 열심히 잘 읽어요. 거기에 어떻게 하는 방식이며 뭐 언제까지 해야 되며 시간 뭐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제일 잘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 홈페이지 보면 조직도뿐만 아니고 사업 내용이 제가 소화할 수 없을 정도로 자세하게 다 써 있더라고요. 가스공사든 석유공사든. 네.
웬만한 건 공시가 다 되고 있고. 네.
OX 바로바로 듭니다. 뭐 망설이고 중간 뭐 하고 이거 없어.
중간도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고시 경험이나 다양한 경험이 있으면 이 공공기관에서는 안 좋게 생각한다. 맞다고 생각하면 O, 틀리다고 생각하면 X. 하나, 둘, 셋.
저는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죠?
그렇죠.
네.
그 경험을 통해서 자신이 어떻게 뭐 자기 자아 실현을 했거나 아니면 무엇을 이렇게 타산지석 삼아서 이제 배웠는지.
네.
네.
사실 아무것도 안 배운 경험은 없다고
없잖아요.
네.
보거든요, 저도. 예, 그래서 경험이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고시 공부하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오히려 공공기관에 이제 시험도 아무래도 좀 익숙하신 것 같아요.
들어오셔도 현장에서 업무 수행하실 때 훨씬 더 이제 더 잘 수행하고 계시는 것 같으세요.
네.
그 회사라는 조직에서 업무를 하는 것 자체가 일단 경험이 많을수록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제가 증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회계사 공부를 3년 동안 정도 했는데 그 경험을 잘 녹여낸 걸 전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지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전혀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전혀 무관.
채용 취업을 할 때 어떤 특정 단어를 쓰면 좋다. 하나, 둘, 셋.
좋다고 생각하세요?
네, 저는 그 기업에 대한 관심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면접관이 우리 기업에 이만큼이나 관심이 많구나 그런 척도로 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막 일부러 어울리지 않게 쓰기보다는 말을 그냥 녹여내서 공익적 가치라든지 사회적 가치에 대한 어떤 나만의 관심사, 업무와 연결고리 같은 거는 뭐 적시해 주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두 개 정도? 예를 들면 저희 석유공사는 열정과 도전 이런 핵심 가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뭐 열정적인 사람입니다. 뭐 석유공사의 핵심 가치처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엮으면 예.
그쵸, 맞아.
근데 저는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면접관 분들이 봤을 때 좀 뜬구름 잡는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 것처럼 들리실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조심스럽게 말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조심스럽죠.
대다수의 지원자분들이 이제 공통의 자료를 탐독하고 오셨을 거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약간 좀 천편일률적인 답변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특정 단어를 언급하게 되면 그 분야에 대한 어떤 인지도가 있다라는 걸 어필할 수 있는 데는 좋지만 답변에 굳이 이 단어를 써야지만 된다라고는 저는 생각을 안 했습니다.
의사소통을 하고자 면접을 보는 건데 아, 이 사람은 그냥 이렇게 외워서 그냥 틀에 박힌 답변만 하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저는 X를 했습니다.
셋.
봉골레 하나, 사절단 하나, 전시회 하나, 코트라 끝까지 가. <laughs> 약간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하나, 둘, 셋, 넷.
누구 한번 믿어봐. 손만 잡아도 좋아. 수출자와 함께 끝까지 간다.
이거.
아, 너무 정말 억울합니다.